이엔피티인가? 아, 이엔티피인가?
그게, 그게 되게 헷갈리던데? 있어요? 잠깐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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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엔. 너도 기억 못해?
어. 아, 나도 그게
너는 내가 맞춰볼까?
관심 있게 안 봤어, 그걸 솔직히.
내가 맞춰볼까? 내가 이엔에프피거든?
E, 이엔에프피?
이엔에프피? 어. 근데 너는 내가 봤을 때
나 뭐 나왔냐?
너는 E일 수도 있고 I일 수도 있어.
나 I인가 나온 것 같은데?
왜냐면 사람들 앞에서는 넌 E 성격인데 너 내가 너 보면은 너 혼술도 많이 하고 그런 거 보면 너 I일 수도 있어.
아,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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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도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넌 완전히 사람들은 너 겉모습 보면 E거든?
응.
근데 넌 I 나올 수도 있어. 이엔에프피 나오는데 오빠는 내가 물어봤거든?
잠깐만, 씨.
이거를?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야?
응.
와, 이게, 이게, 이게 있어.
응.
에프피하고 이 앞에 I가 외향적이라는 거래.
아, 그래요?
어. 뭐 내성적이 아니라 외, 외향적.
신기하네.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혼자의 시간이 많은 거야.
그렇지.
내가 봤을 때.
혼자의 시간. 아, 가질라 그래요.
어.
응.
응.
너무 많은 사람들 많이 만나니까.
넌 I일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응.
나도 이게 사람들이 성격이 활발한 사람들은 다 E 대 E.
성격이 활발한 사람들?
어.
어? 왜, 난 왜 I지? 근데?
너만의 시간이 있는 거야. 너만의 시간이 갖고 있는 거야.
다 그런가? 근데 가끔 그럴 때 있어.
음, 그럴 수 있어.
왜 방송 끝나고 우리 사람들 많이 만나잖아.
어. 그, 어. 음.
그리고 나서 어, 미칠 것 같아.
집에 가면 허, 허전하지. 있지.
어. 그때, 그때는 좀 막 외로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오빠도 그랬어, 처음에.
외롭다기보다 그냥 쓸쓸한 거?
어.
잘 놀다가 들어왔는데.
그치. 그게 있지.
응.
그게 근데 확실히 연예인 기질이 있는 거야. 연예인 기질 그래.
아, 그런 거야?
연예인들이, 어. 그러니까 주위에 내가 진짜 친한 사람들 몇 명 만나야 돼. 있어야 돼. 근데 너는,
음. 생각보다 없어.
넌 없지. 근데 너는 솔직히 여자친구를 못 만나잖아.
그지?
당구라는 판때기에서는.
어, 어.
남자는, 나는 많아.
응.
많은데 이제 뭐, 그러니까 나는 좀 이게 약간 감당이 되는데,
어, 맞아, 맞아. 특히 오빠는 솔직히 좀 여자들이 오빠를 따른다기보다 물론 따를 수는 있는데 나, 나 거의 대부분 남자들이 진짜 좋아해.
어. 그치, 오빠는 그치.
형하고 하니까.
어.
응.
그래서, 어.
형으로도 잘하고 동생으로도 잘하고 하니까.
그래서 오빠는 당구보다는 술방으로 지금 전향을 하려고 해, 진짜.
근데 뭐
근데 뿌리가 당구라서 머리 아픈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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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뿌리가 머리라서.
그러니까 그냥 취미생활로 당구는 하되 그냥 당구장.
응. 응.
그리고 어차피 전국구를 다니다 보면 어차피 당구장 가면 어차피 그분들이 그분들이에요.
그치?
다 이게 그리고 세상 좁아갖고 다 연이 된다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많이 나가면은 나라는 사람이 좋으면 소개팅을 해주는 거야.
응. 아. <laughs>
이거야. 오빠가 원래 노리는 건 그거야. 나, 아니, 어차피 당구장에 여자가 없다니까?
여자가 없어. 지금 오빠 이제 이 년 안에 이제 외국 여자 만나야 돼. 지금 큰일 났어.
아니, 근데 아니 이거 질문.
응.
해컨에 그동안 해컨에서 몸담고 이제 일을 하면서 방송 찍으면서 소개팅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응. 나 한 번 받았지. 그 더원 대표님 형수님한테.
그게 다예요?
한 번, 한 번 들었지, 한 번. 한, 아, 그러니까 사진으로는, 사진 한 번 오고, 다른 사람 사진 왔는데 내가 커트하고.
그게 하, 그게 다야? 어. 어. <laughs> 그 와중에 사람도 더 <laughs>
어, 난 커트하지. 그건 제대로 그냥 시청자분이 보내줬어. 서른, 서른여덟이었나, 그때가?
어. 어.
그때 한 이 년 전에 서른여덟입니다.
응.
보여줬어.
응.
음, 다음에 만나볼게.
<laughs> 아니 찬밥 더 막.
아니, 아니야. 왜냐면, 남, 남자가 결혼했어.
야, 가오 있네. 응.
근데 사랑을 못하고 밖으로 도는 거는 잘못된 거잖아.
응. 그렇지?
나는 그냥 꽂혀야 결혼한 거야. 꽂혀야 돼. 내가 진짜 맞는 사람이야.
아, 얘다.
응, 응.
얘다.
꽂혀야 돼.
음.
근데 조금 바뀌긴 해. 옛날엔 진짜 외모를 되게 많이 봤거든?
어.
근데 지금은 어, 그 인성을 되게 많이 봐. 진짜 인성을 되게 많이 봐.
그거는 진짜로 맞아. 오빠가 나이가 먹었다는 증거인 것 같아.
응.
증거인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오빠는 어디 밖에 나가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해거나 이렇게 꼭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아니지.
이끌려 다니면 이끌려 다닐 수 있는데 사람들 잘못 만나면, 왜 친구 잘못 만나면은 뭐 그런 거 있, 음,
응. 응. 어, 나는 끌려다니지 않아. 아니, 끌려다니지 않고. 근데 진짜 인성을 많이 봐. 진짜 여자.
사람 착해야 돼.
응.
근데
근데 착한 사람들은 원래 어렸을 때 좀 선해, 보통.
안, 사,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사람은 안 착한 게 아니야.
응.
안 착한 건 아닌데 다 착한데 좀 어딘가에서 삐딱한 부분이 있는 거지. 나랑 안 맞거나.
아, 그, 아, 그건 내가 깔아줄게, 단점은.
응, 응, 응.
그 단점은 깔아줄게. 그냥, 그냥, 그냥 눈치, 그러니까 눈치가 빨라야 좋은 것 같아.
기지.
눈치가, 그러니까 착할 수도 있는데, 착한데 너무 멍하게 착한 것보다 눈치가 빨라가지고 맞춰줄 건 맞춰주고, 이게 착한 거야, 나는.
그러지, 그러지.
내가 봤을 때는.
응, 응. 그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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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왜냐면, 봐봐. 쪼갱이 너한테다가 누구한테 누가, 쪼갱이 너 착해.
응.
이럴 수도 있는데, 나는 쪼갱이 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잘해.
응.
뭔가를 할 때 이걸 다 잘해.
응, 응, 응.
그게 눈치가 빠른 거야.
응, 응, 응. 최대한, 응, 응. 나도 불편하지 않게끔 하려고.
응. 응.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 있잖아.
최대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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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뭐 하잖아.
응.
여우. 내 와이프.
어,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런 거지.
그건 뭐라더라? 곰 같은 여우가 되라 그런가?
어.
여우 같은 곰이 되라 그런가?
그냥 다 잠깐 그냥 해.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다 그냥.
<laughs>
아, 두 개 맞아. 맞아, 맞아. 곰 아니면 여우, 여우, 여우하고 곰 확실해. 그, 그 두 놈은 나와. 두 놈은 나오는데, 눈치가 여기에 들어가냐, 여기에 들어가냐, 나도 몰라.
어. 어, 연결을 어떻게.
어, 나와, 나와, 나와. 아이, 진짜 나와. 그런 거야. 그런 거 너무, 그거, 야, 우리가 그거 하면은 내가 여기 당구 왜 치냐, 지금.
<laughs> 그러니까.
언어, 언어 쪽으로 가야지.
자, 그냥, 그냥 똥같이 얘기하면 그냥 철석같이 자, 응, 뭐 그거 아니야.
응. 요즘은 다 알아들어.
<laughs>
걱정하지 마, 다 알아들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똑똑해.
그리고 기회를 줘야 돼. 우리가, 우리가 맨날 잘하면 안 되지.
그렇지. 갑자기 어?
어?
곰 같은 여우예요, 여우 같은 곰이에요 이러면은 바로 그러면 응, 응 업어버릴 수 있지.
어, 어, 그래, 어, 어. 또 이것도 이거 보면서 또 뭔 생각하는 거냐? 지가 또 찾고 있다.
어.
아, 찾고 있어 네이버 내가. 어?
<laughs> 정확하게 댓글 달아야지.
아는 것처럼. 어, 아는 것처럼. 음.
정확하게 댓글 달고 안 찾게 해야 돼. <laughs> 믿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한다고 그냥 알아서 하면 돼. 그냥. 아, 믿어, 믿어, 믿어야지.
<laughs> 한잔해.
어. 아무튼 아니 나는 이제 그런 거 있고 내가 전국을 전국대회 너처럼 그러니까 네가 막 몇 년 전에 한 거 있잖아.
어. 응.
내가 그걸 제일 먼저 생각한 게 이유가 있어. 몸이 아팠을 때 처음 느낀 거야. 목하고 허리 아팠을 때.
어, 그때, 그때, 그때는 진짜 나, 아, 진짜 얼마나 걱정되는지.
그때 내가 내가 어
비제이실에 있어도 의자에 이렇게, 이렇게 뭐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거야.
내가 혼자 방송했잖아?
응.
나는 무조건 쉬었어. 내가 혼자 방송했으면 난 일 년, 일 년 쉬었어, 일 년.
쉬어야 돼.
일 년 쉬고 몸 갖추고 왔거든? 근데,
대신, 몸 이제 추스리면서 컨텐츠는 확실하게 생각하고.
응. 어. 근데 불안했던 게 좀 있었지. 뭐냐면, 내가 그만두면, 그러니까 내가 쉰다고 하면 다시 못 올 수 있다. 이런 건 있었어, 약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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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내가 어렸으면은 했었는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안 되는 거야. 이걸 포기를 못 해.
이제는 좀 빡, 빡빡하지.
어, 아니, 이걸 놓치지 못해.
응, 응, 응.
놓치지 못하니까 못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갖고 있어야 하니까.
응, 응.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몸이 계속 아프다 보니까 애들한테 말을 했지, 내가. 야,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도 영상 좀 찍어보자. 난 우리도 이제 쉬는 타임을 가져야겠다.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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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냐면 해커도 아파, 아파버리니까 이번에 가야겠다 해가지고 해커가 이제 콜을 한 거야.
응. 응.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이틀이거든?
응.
일월.
일월.
음. 근데 나는 솔직히 삼 일로 가려고 해. 토, 일월. 이건 아직 안 해봤어. 근데 해보려고 해. 토, 일월.
아니, 이것저것 시도해보는 건 되게 좋아.
그러니까 내가 사 일을 해커 방송하고 삼 일을 나만의 내가 하고 싶은 거.
응. 응. 헬스도 있고, 그럼 뭐, 이틀 몽땅 그 분량 찍고, 또 하루는 정말로 쉬어야 될 땐 쉬어야 되고.
어. 음.
그거 아니, 사람이 쉬어야지, 그리고.
나는 진짜 그러고 싶어. 그냥 뭐냐면은 진짜 내 삼 일을 뭐 하고 싶냐면은 그냥 여행에 일단 잡아놨어.
응.
여행을.
응.
컨텐츠를.
응, 응.
여행을 잡아놓고 좀 돌아다니려고 하는데 여행도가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어, 아직도 지금.
응. 그게 왜 그러냐면, 경상도 전, 전남?
근데 요즘 경상도로 꽂혔어. 경상도로. 나 전남. 바다 쪽으로. 어, 바다 쪽으로 좀 꽂혔어.
괜찮지.
이번에, 이번에 메가리라고, 메가리한테 가, 갔다 왔단 말이야.
응. 응.
너무 좋아. 오빠가 처음으로 차 말고 배에 꽂혔다니까, 배.
배?
웃고 떠들며 그날을 추억하는 테니.
어, 두께 형 노라조 닮았네.
어,
배가 장난 아니라며. 그거 엄청 비싼 건 엄청 비싸.
아, 근데, 그러니까 안에 뭐 시설 가, 잘 수도 있고 막 이런 시설 있지.
응.
그런 건 비싸지.
응.
근데 그냥 똑같아. 그냥, 그냥, 그냥 일반 배에 내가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거는 싸. 생각보다는.
그거는 개념이 뭐예요? 낚시. 저는 배를 탄 게 낚시.
어. 낚시지. 근데 낚시인데 해가 다 비쳐.
낚시 타는 배. 그지? 다 미치지?
그러면은 좀 불편하지. 그러면 안에 뭐 들어가서 내가 잘 수도 있고 이런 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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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건 좀 이제 좀 이제 그러니까 약간 약간 모닝이냐 그랜저냐 이런 거지.
조금 큰 거, 조금 좋은 거. 응, 응. 어.
그런 거야. 모닝이냐 그랜저냐.
<laughs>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어, 이 같지.
아, 근데 모닝에서 그랜저는 너무 올라간 것 같아. <laughs> 응.
아니야, 그 정도야. 그 정도 급이야. 근데 그러니까 그랜저급은 배는 일억 정도 나오더라고. 일억. 근데 내가 봤을 때 벤츠나 비엠이나 이런 없단 말이야 다.
그지?
그러면 배가 그렇게 비싸진 않은 거야. 근데 그 근데 그건 있지.
그렇게 따지면, 그렇지.
근데 그 기름을 넣잖아.
응, 응.
조금밖에 못 가. 연비라고 하지 보통. 일, 일 리터에 얼마 가냐.
아, 음,
그러니까 자동차는 진짜 이제 막 그 돈 많은 사람들은 신경 안 쓰는 건데 돈 없고 막 이런 사람들은 일 리터에 얼마 가냐고 차를 골라.
응, 응.
보통 연비를 안 좋냐로 차를 골라.
연비, 연비, 그러면 연비가 좋냐, 안 좋냐.
원래.
아, 하기사, 그 외제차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급 휘발유라고 해갖고, 그, 응.
음, 많이 넣지. 많이 들어가지. 그러니까 돈 뭐, 그러니까 뭔가 운전할 때마다 이 뒤에서 막 백 원, 이백 원씩 튀어나온대.
더블로 나오잖아, 걔는.
어, 어.
둥둥둥둥둥둥둥둥.
근데 이제 그런 걸 많이 따져. 이제 돈 없- 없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신경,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머릿속에 돈에 대한 걸 무거운 사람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양보다, 양보다 질이냐, 질보다 양이냐, 이게 하지.
어. 근데 배는 확실히 많이 들긴 해. 근데 뭐 많이 안 나가.
음.
마지막? 형님, 그 추가에 나왔다가, 먹 추가요.
오빠, 소주 한 잔 추가요. 진짜 오랜만이다.
원래 먹 추가했는데.
먹 추가요.
음, 그치. 그거 이제 없으니까 내가 꼬린도 없다. 꼬린, 꼬린. 너의 유행어, 꼬린.
골!
꼬라고 먹 추가요.
<laughs>
이거 진짜 말았는데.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제 그거 막 아까 그 우리 잠깐 브레이크 타임 한번 가졌었거든요.
음, 아까 가졌지.
가면서 음 아까 가, 잠깐 가졌는데 얘기하는데 해커 방송에서 나는 좀 바라는 점이 있다라고 만약에 저기를 하자면 음, 우리가 너무 그 개인 얘기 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난 조금 이 방송이 너무 애착이 가고 잘 됐으면 좋겠고, 근데 우리가 한창 그 어 다들 아, 알고 계시다시피 저기 한데 저 아 술이 좀 들어갔네.
어, 어. 그치. 있지, 너는. 있지.
응.
괜찮아, 해. 응.
그 뭐야.
들어갔겠지, 뭐. 이제 일병씩 먹었으니까 들어갈 때 됐지.
응. 근데 이제 이 방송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이제 쉬는 동안 이제 틈틈이 틈틈이 이제 그 아이디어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나오지 너는.
응. 나 솔직히 방송 안 봤어, 일부러. 오빠 실수하면 아 저거 빨리 저거 고쳐야 되는데, 아 저거 저거 밑에 글씨 아니야.
오빠는 실수가 없어. 아, 아 밑에 아 밑에 자막 이런 거?
어.
아 그런 거 많지.
<laughs>
그런 거 많지. 그런 거 많지. 그런 거 많지. 근데 나도 그거를 알아. 그러니까 야, 방송하잖아?
응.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있어.
아니 깜빡거릴 때는 있지.
이런 게 뭐냐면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내가 막 그런 말은 해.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다. 나는, 나도 어떻게 하고 싶다는 게 있어. 내 머릿속에서 내 방송, 그러니까 방송을 어떻게 하고 싶다가 있어.
응. 있지. 응.
근데 그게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응.
그리고 나는 이제 지금 이제 앞으로 내가 하잖아.
응.
혼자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두께 새끼의 두께씨야.
응. 응. 응.
이게 지금 두께 새끼의 두께씨야.
응.
이거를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진짜로.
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응.
그냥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을 이런, 이 사람 스타일이 어떻다 이렇게 느끼고, 나는 너는 지금 오빠가 완전히 그냥 내 친동생 이런 것처럼 해가지고 야한 얘기를 별로 안 해.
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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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한테는 야한 얘기를 안 해. 근데 내가 만약에 모르는 분이면은 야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왜냐면 나는 총각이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아니, 아니, 오히려 나한테 그런 얘기 하는 게 더 편한 게 아니야?
아, 안 돼. 너는 안 돼, 마. 너는, 너는 하면 넌, 너는, 너는 뭐, 그냥 말, 그냥 거기서 벌벌 떨어. 말 못해.
아니, 오빠.
아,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있어, 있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나는 이번 처음 하는 거는 자만추라는 거?
자만추라는 거? 자만추라는 거?
자만추.
자만추?
두께 형님들, 구독과 좋아요를 뭐라고? 구독과 좋아요를 한마디로 촛대구알 부탁드립니다.